전세 가격은 매매 가격을 육 개월 선행한다고 할 수 있는데, 대구는 공급량의 증가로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보다 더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대구의 분양권 시장은 지금 현재 그 지역에서 가장 먼저 분양했던 아파트를 제외하고는 사에서 오천 정도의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상태가 다반사입니다. 심지어 일부 지역은 일억에 육박하는 프리미엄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에는 분양권의 전매 제한도 풀린 상태이고 입주 물량이 더 나오게 되면 지금보다 상황은 더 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매매 시장의 선행지표인 전세 시장의 가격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대구 아파트의 전세 가격이 과거 최고가와 최근 일주일 거래된 상태에서 가격 변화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다 오십삼 평 일월 십육일에 칠억 구천오백에 전세가 체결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육억 오백 하락 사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범어 에스케이뷰 사십칠 평 일월 십칠일에 육억 구천이백오십만 원, 최고가 대비 사억 칠백오십만 원 하락 삼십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월성 협성휴포레 서른세 평 일월 십사일에 이억 팔천, 최고가 대비 삼억 사천 하락 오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오페라 삼정그린코아 더베스트 서른네 평입니다. 전세 삼억 삼천, 최고가 대비 삼억 사천 하락 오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앞에서는 전체 평형대를 살펴보았는데 지금은 팔사 기준 살펴보겠습니다. 월성 협성휴포레 서른세 평, 최고가 대비 삼억 사천 하락 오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대구역 센트럴자이 서른다섯 평입니다. 일월 십팔일에 전세 이억 팔천, 최고가 대비 오십삼 퍼센트 떨어진 삼억 이천 하락. 앞산 봉덕 영무의담 서른세 평, 일월 십칠일에 전세가 이억 이천, 최고가 대비 이억 팔천 하락 오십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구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남구의 앞산 봉덕 영무의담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일월 십칠일에 전세 이억 이천, 최고가 대비 오십육 퍼센트 하락한 이억 팔천, 앞산 태양 아너스 서른네 평 일월 십팔일에 이억 천오백에 전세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오십사 퍼센트 떨어진 이억 오천오백. 미리네 아파트입니다. 서른다섯 평 일월 십칠일 이억, 최고가 대비 육천만 원 하락 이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달서구입니다. 을성 협성휴포레 서른세 평, 일월 십사일에 이억 팔천, 최고가 대비 오십사 퍼센트 하락한 삼억 사천 하락했습니다. 월성동의 을성 푸르지오 서른네 평, 일월 십오일에 이억 삼천, 최고가 대비 이억 칠천 하락한 오십사 퍼센트 하락. 을배 이 차 아이파크 서른세 평, 일월 십팔일에 전세 이억 삼천, 최고가 대비 이억 사천 떨어졌습니다. 오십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진천역 에이케이 그랑폴리스 서른세 평입니다. 일월 십사일에 전세 삼억, 최고가 대비 이억 떨어졌습니다. 사십 퍼센트 하락. 두류동의 삼정그린빌 서른두 평, 일월 십육일에 이억 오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이억 하락, 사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을성동의 을성 삼정그린코아 에듀파크 서른두 평입니다. 일월 십사일에 전세 이억 육천오백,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이백 떨어진 삼십사 퍼센트 하락. 나래마을입니다. 서른두 평, 일월 십구일에 전세 일억 오천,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 떨어진 사십팔 퍼센트 하락. 호산동의 삼성한국형 서른세 평, 일월 십오일에 전세 이억, 최고가 대비 구천오백만 원 떨어졌습니다. 삼십이 퍼센트 하락. 이곡동의 성서우방타운 서른 평입니다. 일월 십구일에 이억 천에 전세계약 체결되고 최고가 대비 칠천만 원 하락, 이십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달성군의 전세가격 변화 추이 살펴보겠습니다. 죽곡 하우젠트 아너스빌 서른세 평, 일월 십팔일에 전세 이억, 최고가 대비 이억 하락, 오십 퍼센트 하락. 세천 한라 비발디 서른세 평입니다. 일월 십팔일에 전세 일억 팔천, 최고가 대비 일억 육천 하락, 사십칠 퍼센트 하락. 현풍읍의 테크노폴리스 일동 미라주 더파크 서른세 평, 일월 십오일에 전세 일억 오천, 최고가 대비 일억 이천 하락, 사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구지면의 국고산단 영무에다음 서른두 평, 일월 십오일에 전세 일억 오천칠백오십만 원, 최고가 대비 구천이백오십만 원 떨어졌습니다. 삼십칠 퍼센트 하락. 동구 살펴보겠습니다. 신천동의 신천자이 서른네 평, 일월 십사일 전세 일억 구천, 최고가 대비 이억 사천 하락, 오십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동대구 반도 유보라 서른세 평, 일월 십구일에 전세 이억 오천, 최고가 대비 이억 하락, 사십사 퍼센트 하락. 율하동의 이편한 세상 세계 육상선수촌 이 단지 서른네 평, 일월 십칠일 전세 삼억 이천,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 하락한 삼십 퍼센트 하락. 안심역 삼정그린코아 더 베스트 서른세 평, 일월 십구일에 전세 이억 이천오백, 최고가 대비 일억 오백 하락, 삼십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방촌역 세영 리첼 아파트 서른네 평, 일월 십칠일 전세 이억 칠천, 최고가 대비 구천만 원 하락, 이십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신천동의 동대구역 센트럴시티자이 서른네 평, 일월 십사일에 전세 삼억 이천, 최고가 대비 팔천만 원 하락한 이십 퍼센트 하락.
이시아폴리스 더샵 이 차 서른세 평 일월 십칠일 전세 이억 팔천, 최고가 대비 팔천만 원 하락한 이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혁신도시 서안 이다음 삼 차 서른한 평 일월 십칠일 전세 이억 삼천, 최고가 대비 칠천만 원 하락 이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북구 살펴보겠습니다. 오페라 삼정 그린코아 더 베스트 서른네 평 일월 십칠일 전세 삼억 삼천, 최고가 대비 삼억 사천 하락한 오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침산동 이 차 상롱애가 서른세 평 일월 십구일에 전세 이억 사천, 최고가 대비 이억 천만 원 하락 사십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대현동의 센트럴파크 대현 서른세 평 일월 십육일 전세 이억 육천, 최고가 대비 이억 하락 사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복형 푸르지오 서른세 평 일월 십오일에 전세 이억 삼천오백, 최고가 대비 일억 칠천오백 하락 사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연경동아 아이씨 동아 서른세 평 일월 십팔일 전세 이억 삼천, 최고가 대비 일억 칠천 하락한 사십이 퍼센트 하락. 침산동의 삼정그린코아 서른두 평 일월 십칠일 전세 이억 오천, 최고가 대비 일억 오천오백만 원 하락 삼십팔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연경 금성백조 에미지 서른 평 일월 십사일에 전세 이억 오천, 최고가 대비 일억 오천 하락한 삼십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복현동의 이편한 세상 복현 서른두 평 일월 십사일에 전세 삼억, 최고가 대비 일억 하락 이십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읍내동의 칠곡 이편한 세상 서른세 평 일월 십사일에 전세 이억 이천, 최고가 대비 구천만 원 하락 이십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구암동의 금빛타운입니다. 스물아홉 평 일월 십팔일에 전세 일억 칠천, 최고가 대비 칠천팔백구십구만 원 하락 삼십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구구동의 부영 일 차 서른 평 일월 십사일 전세 이억 사천, 최고가 대비 사천만 원 하락 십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서변동의 동서리치모아 서른두 평 일월 십칠일 전세 이억, 최고가 대비 삼천만 원 떨어진 십삼 퍼센트 하락. 동변동의 동서변 그린빌 서른네 평 일월 십구일 전세 일억 구천, 최고가 대비 삼천만 원 하락한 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서구는 최근 일주일 실거래 내역 없습니다. 수성구 살펴보겠습니다. 빌리브 범어 서른두 평 일월 십팔일 전세 오억 오천, 최고가 대비 이억 오천 떨어진 삼십일 퍼센트 하락. 만촌동의 만촌우방 일 차 서른네 평 일월 십구일에 전세 삼억 이천칠백, 최고가 대비 이억 이천삼백 떨어진 사십 퍼센트 하락. 만촌동의 만촌우방 일 차 서른네 평 일월 십구일 전세 삼억 이천칠백, 최고가 대비 이억 이천삼백 떨어졌습니다. 사십 퍼센트 하락. 범어태양 아너스 서른네 평 일월 십육일 전세 삼억 이천, 최고가 대비 일억 칠천 떨어진 삼십사 퍼센트 하락. 지산동의 지산 에덴타운 서른한 평 일월 십팔일 전세 이억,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 떨어진 사십일 퍼센트 하락. 범물동의 서한화성타운 서른 평 일월 십사일에 전세 이억 이천, 최고가 대비 일억 삼천 떨어진 삼십칠 퍼센트 하락. 파동의 송원맨션 서른다섯 평 일월 십칠일 전세 일억 팔천, 최고가 대비 구천만 원 하락, 삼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신매동의 한라 삼주협화 서른여섯 평 일월 십팔일 전세 이억 육천, 최고가 대비 팔천만 원 하락한 이십삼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매호동의 한일 유엔아이 서른네 평 일월 십사일 전세 이억 팔천, 최고가 대비 칠천만 원 하락, 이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신매동의 시지서한 서른한 평 일월 십칠일 전세 이억 사천, 최고가 대비 육천만 원 하락한 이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중구입니다. 수창동의 대구역 센트럴자이 서른다섯 평 일월 십팔일 전세 이억 팔천, 최고가 대비 삼억 이천 떨어진 오십삼 퍼센트 하락. 이편한 세상 대신 서른세 평 일월 십육일에 이억 사천오백, 최고가 대비 이억 칠천오백만 원 떨어졌습니다. 오십이 퍼센트 하락. 남산동의 극동 스타클래스 서른세 평 일월 십팔일 전세 삼억 오천, 최고가 대비 일억 육천만 원 하락한 삼십일 퍼센트 하락. 남산동의 남산그린타운 서른세 평 일월 십구일 전세 이억 사천 하락, 최고가 대비 일억 사천 하락, 삼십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대구역 센트럴자이 서른다섯 평 일월 십육일 전세 오억, 최고가 대비 일억 하락, 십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삼덕동의 삼덕청아람 서른다섯 평 일월 십육일 전세 사억 삼천, 최고가 대비 구천만 원 하락, 십칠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청라언덕역 서한포레스트 서른네 평 일월 십육일에 전세 이억 칠천, 최고가 대비 팔천만 원 하락, 이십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대구 아파트의 최고가와 일주일 전 대비했을 때 가장 많이 전세 가격이 떨어진 가격은 육억 오백만 원입니다. 퍼센트로는 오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진 곳도 있습니다. 앞으로 이 상황은 조금 더 지속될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